출발했습니다.
출발.
시온이는 잠들었습니다. 귀여운 아기.
꿀꿀.
약간 완전 애기 때 자는 모습이 보여.
도착했을 때까지만 조금 자면 좋겠는데. 그러면 또 밥 먹을 땐가?
왜 이렇게 <laughs> 모자라도 쓸 걸 그랬나?
난 저기 좀 갖다 가지. 쓰레기, 쓰레기만 버리고 가지.
네제코 안녕.
안녕, 임시야.
안녕 네제코. <laughs> 정말 그래.
얼마?
우는 것도 귀여워.
귀여워. 오늘 하나도 안 귀여운 게 없네. 어떡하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오랜만이다.
지훈아, 엄마가 빨리 저기 가서 안아줄게. 어, 내려가자 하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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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답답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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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좀만. 지훈아, 근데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지훈아. 따라라란따.
슬리퍼를 벗고 들어가는 게 어때, 여보? 싫어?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좋다.
오, 오, 예, 예.
우와, 바다가 다 보이네. 시연아, 우리 시연이 졸려요.
자자 우리 아들 같이 자.
아.
여기 우리 아들 친구도 딱 준비돼.
어. 시연아, 배고프지?
빨리 달래.
좀 뜨거워.
<laughs> 어,
어? 아이, 잘 먹네.
엄청난 집중력이다. 제인아 맛있어? 제인 뭐가 제일 맛있어?
아이, 잘 먹네.
당근이 제일 맛있어?
와, 당근도 잘 먹는구나.
고마워요.
자, 먹자. 아.
당근 제일 맛있어? 엄마도 그럼 당근 먹어볼게. 어? 꽃 엄마 먹었어. 어? 꽃 여기 있네? 꽃 엄마 두 개나 갖고 왔나 봐. 응. 먹어볼게.
자.
먹어볼게. 음! 음!
꽃 너무 맛있다. 뭐라고?
오, 잘 먹네.
돌이 많아. 응. 여긴 돌이 동글동글하게 생겼네.
응? 응? 까꿍.
잘 먹네, 여기.
야,
음.
어?
이거 말고.
어, 주원이도 하는 거야?
이거 하얀색.
내가 까꿍 하는 거 따라한다.
깎고 잘했어?
까꿍.
<laughs>
엄마는 그럼 그거 먹어볼래.
얘 봐봐, 그거. 까꿍. 자기 내가 이거 해줬더니 따라해. 까꿍.
아,
미치겠다.
그러니까 엄마도 이거 똑같은 거 먹으려고.
어. 어, 주인이 어디 갔지?
아이, 잘 먹네. 아, 잘 먹네.
어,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
아, 잘 먹네.
치즈 맛이 나는데?
까꿍. <laughs>
그지?
까꿍.
이거?
아이, 잘 먹네. 어이, 잘 먹는다.
이건 저희는 동글동글동글 모래같이 생겼네?
아이, 잘 먹네.
응.
어이, 잘 먹는다. 아이, 잘 먹네.
이건 맛이 밥 같기도 하네?
더 받아야겠다.
음, 맛있어.
응?
좀 더 받아야겠다. 응?
응, 더 받아와.
응.
이거 어.
이것저것 좀 가져와.
괜찮아?
응?
아야, 너무 잘 먹는다, 아기.
이거 먹은 다음에 우리 고기 먹으러 갈까? 자,
응?
이거 다 먹고 샐러드 다 먹었으면 그 다음에 고기를 먹으러 가볼까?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는다.
일단 엄마랑 구경 가보자, 알았지?
까꿍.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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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아,
까꿍.
아,
왜 오빠랑 같이 다른 세상이야? 웃긴다.
수란이 얼굴만 안 보이면 돼.
아,
응?
아이, 잘 먹네. 아,
레베했어?
또, 또, 또.
자기는 엄마 이거 너무 맛있는 거 또 먹어도 돼?
아,
응.
핵.
아,
괜찮아? 물 좀 먹어. 아니 아니.
이건 문어래, 문어.
아이고, 잘 먹는다.
어, 문어. 문어 짤탕.
아이고, 잘 먹는다.
어. 물 줘? 자.
엄마도 한번 먹어볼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잘했어.
다 먹어야 돼.
이렇게 물 먹는 거예요?
뭐야, 저게.
자, 아, 아.
음.
그치?
물 한 잔 더 먹을래?
아이, 잘 먹는다.
얘 옷 있지? 젖으면 안 돼?
어.
알았어. 자,
매워?
줘서.
너무 잘 먹네. 너무 잘 먹네. 아이, 잘 먹는다.
매운 거. 매운 거. 음, 이거 이것도 오징어야, 고구마야. 먹어봐. 어떤 맛이야?
잘 먹는다.
풀맛인가 봐, 풀맛.
줄게, 줄게, 줄게.
아,
조금만 더 먹어.
음. 음.
풀맛이 나.
아이, 잘 먹네.
아주 상큼하네?
이제 맛있게 잘 먹고 있어, 다들.
거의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벌써?
이거는
어이, 대단한데.
빠른데?
어, 일단 좀 먹어볼까?
잘
뭐,
먼저 좀 먹어.
먹는다.
뭐, 뭐 줄까?
먼저 좀 먹어.
뭐 먹어볼래?
잘 먹어, 잘 먹어.
음, 나.
먼저 좀 먹어.
그래, 여기 베이징 덕도 있어.
제이는 뭐? 이번엔 뭐야?
베이징 덕?
아,
하나만 넣어줘, 입에.
이게 매운 거였어. 똑같은 거야. 다른 게 있잖아.
이게 이제 이거 좀 그냥 약간 훈제 우리 좀 구운 것처럼 되기는 했어.
저도 먹어볼래?
그냥 소스랑 약간 그것만 좀 느껴봐.
아.
네. <laughs> 다 먹었다.
오. 냐.
물 한 잔 먹어.
소스만 좀 느껴봐봐. 아이고 미안.
네.
아이고 미안. 어, 닦아.
주원이 젖었어, 옷? 응? 먹어도 돼? 고마워. 맛있다.
옷 살짝 젖었는데?
감사합니다. 어, 네.
옷 젖었어.
젖었어?
아이.
그러면 그냥 손수건 대놓을까?
가져와야 되나?
응, 응.
<laughs> 저 근데 잘 있네. 아이고 잘인다.
주원아, 다 먹었어? <laughs> 눈을 땡그랗게 뜨고.
진짜 귀여워. 주원이. 고기 하나 먹어볼래?
응.
다 먹었어?
아, 전복도. 아, 그거 아까 먹었어.
아, 먹었어? 전복?
엄마, 아빠? 아빠? 졸려?
엄마야. 어, 진짜 아깝다.
아우, 또 올려.
여기저기 애기 소리들이 엄청 많이 나네.
난 치워줄까?
장난감 있나, 장난감?
아, 떡볶 가져.
어?
아,
얘는 엄마랑 다 들어가, 다, 다 들어가 볼까?
왜? 왜? 뜨거워? 아, 와사비 많이 들어갔어? <laughs> 살짝 찍었는데? 나도 살짝 찍었는데.
자, 이제 먹어볼까?
<laughs> 이제 먹나?
엄마랑 출발.
정신이 없구만.
그러니까 말이야. 와, 쉽지 않다.
저희도 이제 저기 이제 다 먹었으니까 구경하면서 먹어.
다 먹었어.
시온이 구경해. 뭐가 맛있어?
여기 제한 시간 있나 혹시?
응?
제한 시간 있나?
그런 거 말 안 했어.
그치. 올라갔다 내려와도 되겠는데?
어?
올라갔다 내려와도 되겠는데? 올라갔다 내려와도 되겠다.
올라갔다 어디 어떻게 내려? 내려도 되겠지.
그렇지?
어.
그러겠지?
잘했죠?
애기 재우는 거?
너무 잘했죠? 너무 잘했죠? 너무 잘했죠?
첫날 한번 올라갔다 온 거지. 같이 올라갔을 때 우리 있으니까.
응, 그치, 그치, 그치. 막 씻기고 그래야 되잖아.
올라갔을 때 갔어도 되는 거 같아.
오빠, 내가 그 자리에 있어.
어, 일로 와.